안녕하세요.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입니다. 이제 10월이고 확실히 가을이라 여름에 신던 쪼리나 샌들 같은 신발들 계속 신고 다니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가을 느낌으로 멋있고 편하게 신는 운동화 하나씩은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신발 사려고 보면 종류도 너무 많고 어떤 신발부터 사야 실패 없이 잘 신고 다니기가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신발들로 신발장을 채워가면 좋은지 우선순위를 딱 알려드리고 어떤 코디든 다 매치하기 좋은 국밥 같은 근본 신발들까지 딱 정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모든 신발들 중에서 딱 한 종류만 사야 한다면 반드시 제대로 된 운동화부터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편의점 갈 때, 뭐 놀러 갈 때, 아니면 캐주얼하게 코디할 때 전부 써먹기도 좋아서 범용성이 제일 좋습니다. 운동화도 종류와 디자인이 정말 수백 수천 가지가 넘다 보니까 처음 살 때 가장 추천드리는 신발은 어떤 코디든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신발부터 구비해 주셔야 오늘 신발 뭐 신지 하는 고민할 때 깊게 생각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손이 가기가 좋습니다.
그럼 어떤 운동화를 사요?
그래서 이런 든든한 국밥 같은 신발 사려면 큰 브랜드에서 나오는 오래된 디자인의 근본 있는 인기 모델을 구매해주시면 좋은데 선택 고민 안 하시게 그냥 지금 딱 두 개 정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나이키 에어포스 1 07 화이트입니다. 나이키에서 가장 오랫동안 인기가 많은 신발인데 그냥 흰 쌀밥 같은 느낌이라 편하게 입는 캐주얼 대학생 느낌 코디에는 무조건 하나 있으면 좋은데 깔끔한 올백이라 바지가 어떤 컬러든 다 잘 어울리는 게 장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켤레 있으면 무조건 뽕은 뽑는 신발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정도 뽕 뽑으면서 신다가 너무 해지면 버리고 또 재구매해서 신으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청바지, 슬랙스, 치노 팬츠, 나일론 팬츠, 뭐 심지어 워싱 힙하게 들어간 바지까지 다 잘 어울리게 커버해버리는 든든함이 있는 친구죠. 옷은 어느 정도 구비가 돼서 이제 신발만 좀 제대로 되는 걸로 맞추면 되는데 뭐부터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그냥 무지성으로 구매해도 후회 안 하는 모델이니까 한족 정도는 꼭 쟁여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살짝 주름지고 dirty washing 된 게 나름 예쁘다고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그게 맞거든요. 근데 너무 해져 있으면 좀 그러니까 새거 사서 신는 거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는 뉴발란스 574 레거시 네이비. 요즘 뉴발란스에서 판매량이 가장 높은 모델인 574의 레거시 버전이에요. 얘도 에어포스처럼 진짜 하나 있으면 든든하거든요. 그리고 이 신발은 조금 더 둥근 쉐입으로 나와서 편안한 느낌을 주는 신발이라 온갖 캐주얼한 코디는 다 잘 어울립니다. 청바지도 당연히 좋고 sweatpants부터 슬랙스까지 다 잘 어울리니까 에어포스보다 좀 더 친근하고 둥글둥글한 느낌으로 주고 싶다면 이걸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냥 574는 별로인가요?
그것도 사실 나쁘진 않지만 너무 밋밋한 느낌이 있고 레거시 모델이 퀄리티나 디테일이 좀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디 짜실 때 같이 신잖아요. 확실히 레거시 버전이 조금 더 이쁘게 신기가 좋았습니다. 또 레거시 모델이 올해 초에 엄청 인기가 많아서 정가의 2배까지 resell이 붙은 적이 있는데 이젠 뭐 거의 정가 수준으로 내려와서 그냥 신발장의 기본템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는 신발이에요. 유행 없이 꾸준히 갈 수 있는 클래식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지금 장만하면 오히려 좋습니다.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코디의 공통점이 바로 깔끔함인데 그 느낌을 가장 잘 줄 수 있는 신발이 바로 단화예요. 볼드한 쉐입의 운동화들보다는 확실히 얄쌍하고 낮은 모양 덕에 차분한 느낌으로 신기가 정말 좋은데 아직 신을 만한 괜찮은 단화가 없다면 처음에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깔끔하게 나온 걸 골라주는 게 아까 첫 번째 신발과 마찬가지로 여러 옷과 함께 신어주기엔 훨씬 편하실 거예요. 특히 아까 추천드린 운동화들에 의해서 단화까지 같이 가지고 있으면 코디 짤 때 신발 뭐 신지 하는 고민들은 진짜 없으실 겁니다. 딱 잘라 말해서 캐주얼하게 입고 싶어하면 운동화, 남친룩 느낌으로 깔끔한 코디 원하신다면 단화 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화의 근본 같은 기본은 딱 두 개 추천해드릴 건데 첫 번째는 컨버스의 척 70 클래식 블랙 로우입니다. 이것도 뭐 사실 근본 브랜드의 완전 오래된 디자인이라서 뭐 딱히 얘기할 게 없습니다. 패션을 처음 시작하고 막 갖춰가는 중이라면 이렇게 클래식한 신발로 시작하는 게 무조건 실패가 없거든요. 캐주얼한 분위기가 좀 들어간 단화라서 일상화처럼 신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신발인데 척 70이라는 이름에 맞게 빈티지한 디테일들이 살짝 들어가서 밑창이 아이보리하게 빠졌는데 이게 그냥 완전 쨍한 흰색보다는 조금 더 코디하기 편했습니다.
슬랙스 같은 깔끔 바지하고 당연히 잘 어울리고 가장 적당한 청바지와도 찰떡처럼 매치할 수 있어요. 컬러 옵션도 굉장히 다양해서 기본 블랙이 이미 있으시다면 나머지는 취향대로 골라주시면 좋겠고, 혹시 나는 착화감을 좀 신경 쓰는 편이다 하시면 비슷한 무드로는 캐치볼 브랜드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아디다스 BW 아미 화이트 그레이입니다. 검은색보다는 그래도 좀 밝은 느낌을 주는 흰색 신발이 좋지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 예전에 핫하게 떠오르다가 요즘엔 그냥 신발 종류 중에 하나로 아예 굳혀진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발매하는 브랜드도 정말 많은데 그중에서 아디다스에서 클래식한 느낌으로 정말 잘 냈어요. 아디다스다 보니까 퀄리티 걱정은 안 해도 되고 독일군 치고도 굽도 살짝 있어서 그런 점도 좋았습니다. 흰색이 깔끔한 단화이다 보니 검은 슬랙스와 정말 잘 어울리고 깔끔한 느낌 나는 chino 팬츠와는 다 잘 어울리는 만능 단화니까 깔끔한 느낌 나는 남친룩 단화 찾으셨다면 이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맨날 캐주얼한 대학생 룩만 입을 게 아니라면 남자에게 구두 한 켤레 있으면 정말 반드시 꼭 신는 일이 생깁니다. 또 이런 구두는 하나 쟁여두면 가끔 있는 데이트, 경조사, 면접 등등 정말 중요한 순간에 빛을 발할 만한 신발이라서 한 켤레는 있는 게 필수예요. 근데 구두 종류가 엄청 많고 복잡해 보이고 가격도 또 비쌀 것 같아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류 신발을 한 번도 안 신어봐서 어색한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뭔가 포멀한 신발 신어도 되나? 이런 생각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슬랙스랑 같이 신어주면 사실 코디 끝일 정도로 코디가 쉽습니다.
그래서 구두 뭘 신어요?
구두는 그냥 딱 더비 슈즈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뭐 종류가 부츠류까지 포함하면 정말 다양할 수 있겠지만 그냥 딱 더비 슈즈로 시작하시는 게 가장 무난하고 처음 구두 신으시는 분들도 슬랙스와 코디해서 신기가 가장 좋은 쉐입이에요. 또 요즘엔 국내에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예쁜 구두 뽑는 브랜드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제품까지 딱 집어서 추천해드릴 건데 얘는 복잡할 거 없이 딱 하나만 get해보시면 됩니다. 로맨틱 무브의 베이스먼트 더비. 로맨틱 무브가 국내 구두 브랜드 중에서도 나름 가격 대비 퀄리티를 정말 잘 뽑는 브랜드라서 처음 시도해보는 분들이 10만원 초반대로 괜찮은 더비 슈즈 얻어가시기에 제격인 브랜드예요. 더비 슈즈의 이 앞코가 너무 뾰족하면 자칫 너무 올드해 보일 수 있는데 얘는 적당히 둥근 쉐입에다 광택도 심하지 않아서 그냥 깔끔하게 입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또 천연 소가죽에다 깔창도 폭신한 편이라서 착용감도 괜찮았어요. 구두는 분야가 워낙 깊고 방대하다 보니까 나중에 아예 따로 구두만 다루는 영상도 찍어볼 테니까 댓글로 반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 신발도 전부 챙겼다면 이제 본인의 개성을 은은하게 보여줄 수 있는 신발 몇 켤레를 챙겨주면 정말 좋은데, 좀 힙하게 캐주얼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트렌드 운동화를 챙겨주면 좋아요. 근데 이런 신발들이 겉보기는 뭔가 멋있고 힙해 보이다 보니까 자칫 기본템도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이것만 딱 구매하시게 되면 코디 짤 때 다른 옷들이랑 안 어울려서 자칫 난처해질 수가 있으니까 기본템 먼저 챙겨봅시다. 그리고 이런 신발들은 유행을 많이 타다 보니까 5년 이상 신기도 좀 어렵고, 또 우리가 365일 꾸미고 다닐 게 아니라면 이런 화려한 신발들은 코디에 이것저것 섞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가장 큰 문제는 이거일 거예요.
요즘 어떤 신발이 유행이에요?
아직 패션 고수가 아니라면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나 신발 같은 걸 꿰고 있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가장 쉽게 트렌드한 신발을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크림을 이용하는 거예요. 크림 앱에 들어가서 랭킹을 보면 너무 상위에 있는 제품들을 좀 피해서 둘러보면서 마음에 드는 신발을 구매하면 되는데, 일단 한눈에 너무 잘 안 들어오고 신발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뭐가 이쁜지 솔직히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요즘 이쁘게 신기 좋은 트렌드 신발 딱 몇 개만 제품 찝어드리겠습니다. 트렌드 운동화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건 아식스 젤카야노 레거시 퓨어 실버입니다. 올해 들어서 실버 컬러의 제품이 진짜 각종 럭셔리 브랜드도 그렇고 이렇게 스트리트 브랜드에서도 엄청 하이프되는 컬러인데, 아식스 특유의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무드가 이 실버 컬러랑 너무 잘 섞여서 너무 예쁜 신발입니다. 두 번째는 미하라 야스히로 제품인데, 미하라 야스히로가 작년부터 엄청 하이프되기 시작하더니 딱 기본 흰 건 모델도 좋지만 길에서 너무 자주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정말 잘 빠졌다고 생각해요. 개성 있는 밑창에 은은한 아이보리가 베이스인데 레드로 포인트를 살짝 줬기 때문에 블랙진 같은 바지랑도 정말 찰떡입니다. 이런 트렌드한 신발들이 확실히 에어포스나 뉴발란스처럼 5년 10년 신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어도 1, 2년 정도는 정말 만족도 높게 뽕 뽑기가 좋고, 특히 어디 가서 야 신발 뭐야 예쁘다 이 소리 들으면 사실 뭐 돈값 한 거랑 이미 다름없죠. 기본 신발 이미 있다면 한 켤레 정도는 가져가봐도 좋습니다. 혹시 몰라 썸녀가 좋아할지? 제가 추천해드리는 우선순위는 이렇게 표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기재해둘 테니 안 사더라도 한번 가서 코디 구경이라도 해봐요. 패션 감각 늘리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신발 컨텐츠 반응이 좋으면 더 만들어보고 싶으니까 댓글로 의견 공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